현대 전장에서 전차의 가장 큰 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입니다. 대전차 미사일과 매복 공격은 전차의 생존을 위협하는 주요 요소로 정확한 탐지 없이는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복잡한 지형과 악천후 조건에선 기존 광학 장비로는 표적을 식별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K2 전차의 반능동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이러한 도전에 대한 혁신적인 해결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2 전차의 반능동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적외선 레이저를 이용해 표적까지의 거리와 방향을 영 점 일 초 내에 측정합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 광학 장비보다 세 배 더 정확하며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레이저 빔은 표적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함으로써 정밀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전차의 생존율을 극적으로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훈련 시뮬레이션에서 K2 전차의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매복 표적을 삼 초 내에 탐지하고 정확히 타격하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모래폭풍이나 야간 전투와 같은 극한 조건에서도 오차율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 시스템은 전차의 생존율을 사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키며 실전에서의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K2 전차가 현대 전장에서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줍니다. 한국의 군사력이 세계 오 위로 평가되는 데에는 K2 전차와 같은 첨단 장비의 역할이 큽니다. 반능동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미군 엠 원 에이 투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성능에서 우위를 점하며 동급 전차 중 최단 시간 내 표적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 기술은 한국의 국방 자립성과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K2 전차의 반능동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연동된 차세대 시스템은 드론 탐지 및 자동 타격 기능을 추가해 더욱 스마트한 전투를 가능하게 할 전망입니다. 이 기술은 전차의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한국군의 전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현대 전장의 숨은 위협을 극복하는 K2 전차의 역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